남자친구가 바람 피울 때 나타내는 의심스러운 행동 열다섯 가지. 빠르게 시작합니다. 일. 평소보다 휴대폰을 자주 살펴보고 갑자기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이. 자주 늦게 귀가하며 그 이유가 모호합니다. 삼. 평소와 다른 향수 냄새나 화장품 자국이 묻어있습니다. 사. 예상하지 못한 시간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 갑작스럽게 외모에 과도하게 신경을 쓰기 시작합니다. 육. 평소보다 휴대폰을 자주 보고 신경을 쓰면서 항상 가지고 있으려고 합니다. 칠. 전에는 관심 없던 새로운 취미나 활동에 몰두합니다. 팔. 당신에 대한 관심이 크게 낮아지고 많은 대화를 나누려 하지 않습니다. 구. 친절했던 행동이 감소하고 사소한 일에 자주 화를 냅니다. 십. 자주 신경이 예민해지고 변명이 늘어납니다. 십일. 친구들과의 약속이 자주 생기지만 자세한 설명은 부족합니다. 십이. 감정 변화가 심하고 의사소통이 줄어듭니다. 십삼. 특별한 날도 아닌데 당신에게 이유 없이 선물을 자주 줍니다. 십사. 금전적인 지출이 많아지고 그 이유를 알기 어려워집니다. 십오. 공통의 친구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집니다. 나쁜 사람들 부러워요.